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오늘은 광교 중흥 S클래스 어뮤즈스퀘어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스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교의 단 하나뿐인 최대 규모의 스파입니다. 아이들은 좋아라 뛰어가네요. 스파에서는 처음 봄 이벤트와 사월 이벤트 행사가 진행되고 있군요. 텍사스의 새벽은 수증기로 새벽 안개 이미지를 연출하여 편안한 휴식에 도움을 줍니다. 온도가 상승한 근육을 차갑게 식혀 피로회복을 촉진시키고 혈관을 수축시켜 피부 세포를 자극함으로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지중해의 오후, 편백 특유의 뛰어난 살균 작용으로 산림욕 후 느낄 수 있는 상쾌함을 주고 피로회복 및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부다페스트의 아침은 조도를 높여 밝고 쾌적하며 고급스러운 공간 분위기를 조성해 힐링과 재충전에 도움을 줍니다. 소금방, 청정소금인 암염 원석은 노폐물과 각질 제거, 피부염 개선을 통해 피부 미용은 물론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 다리만 찍어야지.
고온방은 고온에 의해 몸 스스로 열을 발생시키고 땀을 다량 배출하여 노폐물 제거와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황토방, 황토에서 나오는 음이온과 원적외선은 혈액순환, 신진대사 촉진, 체내 독소를 배출함으로써 질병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네, 형 거기 게임장 아니야. 근데.